네, 112 경찰입니다. 말씀하세요.
저기요, 제가 지금 납치를 당했거든요. 여기가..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코드 제로 납치 사건 발생. 인근 지구대 긴급 지원 바란다.
오 형사님 아내분 납치당한 것 같아요.
시작하지.
10분 안에 해결하지 못하면 신고자의 목숨이 얼마나 위험해지는지 누구보다 잘 아시죠? 여기는 신고센터. 납치자는 흉기를 소지하고 있고 살인 용의자의 가능성이 있다. 현재 납치자가 분꽃놀이터 삼거리 중에서 재개발 지역 쪽으로 간 듯하다. 다시 한번 말한다. 납치자가 분꽃놀이터 삼거리 중에서 재개발 지역 쪽으로 간 듯하다.
아주 씨발라 먹을 새끼.
전대원에게 알린다. 피해자가 폭행당한 후 다른 장소로 옮겨지고 있다. 반복한다. 피해자가 다른 장소로 옮겨지고 있다. 용의자는 다른 연쇄 사건의 살인범의 가능성이 있으니 경계 바란다.
너 암세상! 너 갑자기 무슨 소리야 지금?
경사님, 시간이 없습니다. 빨리요.
지구 하나, 지구 하나. 용의자로 추정되는 자의 위치를 찾았다.
저기 있다. 저기 있다.
경찰은 언제 오는 건데요? 너무 무섭단 말이에요.
이리 와, 이 상또라이 새끼.
살아있을 때 피해자를 구하는 것이 저희 골든타임 팀의 의미이자 의무입니다.